자, 이광기 씨 앉아 계신데요. 대답에 앞서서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서.
선서.
나는 진실의 의자에 앉아서 한치의 거짓도 없이 진실만을 답할 것을 시청자 앞에 굳게 맹세합니다.
나는 맹세합니다.
네.
나는 아내가 아이들 데리고 필리핀을 간다고 했을 때 겉으로는 슬픈 척했지만 솔직히 속으로는 조금 좋았다.
조금이라도 좋았다.
아니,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냥 대답만 해야 되는 거죠?
아니요. 조금 좋았어요.
예, 아니요로. 좋았습니까?
예.
아, 예. 어우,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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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하신 분이에요. 굉장히 솔직. 아, 아니, 잠깐만. 본인이 막 이렇게 떠는 거 없어요. 어, 굉장히 솔직하신 분이에요. 어, 그래요. 자, 예.
여기서 설명을 해줘야 돼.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별로 않아요.
듣고 싶지 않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솔직히 좀 좋잖아요.
아니, 저기 물론 힘들기도 힘들었지만 물론 가고 나면은 일단 더 좋지, 좋은 생활이 있으니까.
음, 좋은 생활이 뭐죠?
아니, 우리 가족들이 가서.
아니, 더 좋은 생활이 있다는 게 뭐죠?
우리 가족들이 거기서 네. 어, 더 윤택하게 더 좋은 환경에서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요.
그런 게 좋았죠. 제가 좀 희생이 되더라도.
아, 그래요?
네.
그 말 솔직합니까?
네.
아, 그 말 솔직해요?
솔직하죠.
아, 그래, 알겠습니다. 네. 자, 최진실 씨.
뭐 이거는 제가 다 아는 사실이니까.
네.
예. 나는 최진실의 번호를 딴 뒤 <laughs> 밤마다 전화를 한 적이 있다.
밤마다 전화.
아, 잠깐만.
있구나.
잠깐만. 나 한 번도 했는데 이거를 내가 여기서 내가 대답하면 내가 맨날 밤마다 하는 사람 같잖아.
아니, 아, 그래도 한 적이 있다. 어. 밤에 전화한 적이 있다.
예.
오, 굉장히 솔직한 분이에요.
어, 옆에 있는데 뭘 솔직히
예.
옆에 이상
예. 아, 잠깐만요. 예.
아니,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궁금하신 거 있으면 아니, 아니.
아니, 웃기잖아. 나는 한 번, 한 번 했어.
저 질문 있어요.
네.
그래, 자, 연이어서. 자, 황대호 씨.
자. 부인보다 최진실 씨랑 통화할 때가 더 가슴이 설렌다.
어, 그래.
괜찮다, 좋다.
아니요.
어.
아니에요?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조작이야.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어, 잠깐만, 잠깐만. 굉장히 떨려, 심하게. 어. 아니, 외설스러워요, 너무. 너무 떨려서. 어, 예. 어.
아니.
네.
최진실 전화번호를 따기 위해서 이 프로에 나왔다.
에이, 아니지.
음.
진짜?
자, 그럼 여기서 약간 좀 쉬워.
그럼 나는 드라마 엔지 냈을 때보다 버라이어티 나와서 못 웃겼을 때 더 속상하다.
예, 여쭤보고 싶. 음. 음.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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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야 지금?
나 지금 웃겨. <laughs> 걱정하지 마.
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이거 이상하는 거야.
아니, 요거 뭐냐 가정적인 질문.
네.
근데 또 이광기 씨가 또 이렇게 또 지금 또 이렇게 약간 좀 희화됐는데 진실한 모습 좀 우리가 좀 볼 수 있게끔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솔직히 떨어져 있으면서 가족과 떨어져 있으면서 아내보다는 아이가 보고 싶다.
네.
그거 봐요.
어, 진실이네.
진실이잖아요. 이 의자가 대단한 의자입니다.
야.
막무가내로 떨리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아니, 물론 집사람도 보고 싶은데 요즘은 요즘은 특히 애들이 더 보고 싶어.
그렇죠. 그렇죠.
네.
나는 진실과 구라의 고정을 노린다.
응? 아니다.
이거 봐요. 진짜 맞다니까.
와, 너무 맛있다.
고정 노리잖아.
맞아. 야, 한번 시험해보고 와.
그래. 그래 시험에 그래.
시험해보고 와. 시험해 빨리 그래.
아, 그러니까요.
아, 야, 잠깐만.
맞잖아요. 예. 자, 이광기 씨. 자, 됐어요. 들어가세요, 이제. 아, 들어가세요. 아, 들어가세요.
진실한
아니, 아니야. 들어가세요. 아, 시간 없어요, 우리.
이거 왜?
아, 들어가세요.
잠깐만. 이거 왜곡된 거야?
들어가세요.
이게 무슨 의자가 이따위야 이거?
아, 들어가세요. 자, 들어가세요. 자, 들어가시고요. 예. 아, 저 친구 뭐죠?
어, 깜짝이야.
에이, 놀랬네.
뭐예요?
어, 대추야.
뭐야 가방은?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왜 이렇게 늦게 와?
늦게 왔어?
아니 그게 아니라요. 어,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야, 그럼 너 바지 왜 이렇게 축혀 입었어?
일이 어. 왜?
아니 교복이 좀 길어가지고 좀 올려 입어야지 편할 것 같아가지고.
어.
뒤에는 뭘 가져온 거예요?
야, 니들끼리 어디 가요, 니들끼리.
야, 너
어? 자, 성도현 씨가 뭐 사실 그 예,
선서는 똑같아요.
네, 네,
생략하죠 뭐. 예. 알에프 시절에 사실 멤버 간의 사이가 좋지 않았다.
네, 네.
아, 진짜예요?
어, 진짜로 예.
어, 이거 정확한데요?
예, 정확해요.
어, 정확한데요?
예, 정확해요, 진짜로.
그럼 덧붙여서 지금도 별로 안 좋다.
예.
네. 어, 이거 정확한데요?
정확합니다. 예, 정확합니다.
와.
와, 충격이다.
아, 진짜 안 좋대요.
아니, 저 디테일한 건 묻지 맙시다.
아니,
어.
본인 설명하지 않는 한은.
근데 왜 같이 이렇게 그룹? 자, 그거, 그거 지금 저 질문을 드릴게요.
어.
자, 이성욱과는 정말 일 때문에, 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만나는 사이다.
네. 음. 네. 아, 정확하다. 아,
아니,
와, 장난 아니다.
정확하다.
아니 그러면 어느 정도 돈이 모아지면 이성욱과는 두 번 다시는 안 볼 것이다.
예.
네.
어.
아, 너무 정확하다.
아니, 근데 잠깐만. 이성욱 씨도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고 계세요?
네, 네, 네.
그럴걸요?
그죠, 이제 서로 간에?
네, 이성욱 씨는 몇 번 시도는 했죠.
아, 그래요?
네, 근데 다시 돌아온 거죠. 네.
어, 아니, 그러니까 어느 정도 돈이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먹고 살 만한 그런
계약 기간이 남아 있어요, 지금.
아직까지.
네.
아,
아.
그 밤무대 계약 기간이 남아 있어서.
네.
네.
음.